윤은혜가 매니저와 7년째 동거 중인 놀라운 사연은? 지난 15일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윤은혜는 현재 매니저인 문상민과 7년째 동거 중이라고 밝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퇴사를 결정했던 매니저를 붙잡았던 이유에 대해 밝히면서 제가 사람에 대한 상처가 많았다. 앞에서는 소위 알랑방귀 끼고 좋은 얘기 해주는 게 진실이 아니라는 걸 너무 어린 나이에 깨달았다고 언급했으며, 매니저 역시 언니가 하도 매니저의 사기를 많이 당하고 상처가 많았다. 언니가 인간 윤은혜로서 처음 겪어보는 방황기였던 것 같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윤은혜는 해외에 가면 저를 위해 관계자분들이 먹을거리를 사다 주시는데 다 못 챙길 때가 있다. 제가 욕먹을까봐 마신 것처럼 정리를 해놓더라며 음식점 가서 누가 쳐다볼 것 같으면 메뉴판을 높게 들어 제 얼굴을 가려줬고, 불면증이 심할 때 수면제를 처방받았더니 정말 비싸서 못 산 매트리스를 월급을 다 털어 사오더니 절대 수면제 드시지 마세요라고 하더라. 너무 사랑스럽고 배려심 많고 다른 매니저에게 받지 못한 걸 받고 나니 마음이 열렸다며 매니저의 배려 가득한 행동을 언급해 시청자들에게 놀라움과 훈훈함을 주었습니다.